아, 비가 좀 오놉니다. 비가 오고 있는데 비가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자, 십일 점 일 킬로미터 찍었습니다.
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.
아, 십일 점 일 킬로미터. 아, 베라크루즈 십일 점 일 킬로미터 여러분 보입니까? 십일 점 일. 일 리터에 십일 점 일. 아, 씨발 이게 뭐라고 또 이걸 찍고 있네. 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연비 십일 점 일 찍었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과적 단속 구간입니다.
저기 오예 오예. 고속도로 하면은 십이 점, 아, 십일 점 삼까지도 찍겠는데, 고속도로 올리면은. 근데 저 고속도로를 올릴 일이, 없, 어, 일이 없으니까. 자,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열심히. 자, 오예, 십일 점 일. 아, 별거 아닌데 참. 요새, 요새 나오는 저, 좋은 차들은 십오, 십육 막 이래 찍을 텐데, 일 리터에. 근데 그래도 뭐 십일 점 일, 일만 찍어도 양호.
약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저 앞에 또 카메라 있어. 고수, 가수 카메라. 팔십인지 칠십인지 여기 팔십이네.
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 여기 카메라 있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지요.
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.
왜냐하면 찍혔으니까 옛날에. <laughs> 그래서 알고 내가 이번에는 다음부터는 안 찍히지. 자, 십일 점 일 찍었으니까 종료하겠습니다.